선생님, 요번 질문은 어, 저번에 저, 저희 직원이랑 저랑 같이 왔었는데 선생님이 그 친구한테 어, 좀 자중이 안 되니까 귀걸이를 하고 귀거, 양쪽 귀걸이를 하고 코를 세우라고 말씀을 해가지고 저랑 같이 성형외과에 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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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가가지고 정말로 코 필러를 넣고 어, 귀걸이 했는데 돈 잘 벌었다.
어우, 인상이 변했더라고요. 네. 네. 복채는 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
아, 돈, 돈을 잘 벌었다.
음, 사람이 붙으실 거고, 이제 마음 안정이 좀 되셨을 거예요.
네.
자신감? 어, 자신감이 조금 상승? <laughs> 됐다라고.
안 되던 일이 뭐 노동부 쪽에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요.
음.
근데 그, 그게, 어, 그, 그게, 그것도 해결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돈을 조금 더 많이 벌게 됐어요.
어우, 그거 해결되셨을 거예요.
그래서 너무 신기하다고 하는데 이천이십 년 들어서 이제 어, 성형외과를 많이 찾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를 함부로 하거나 이걸 꼭 해야 되고 근데 안 해야 될 사람인데 얼굴을 잘못 고쳐가지고 좀 이렇게 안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고 이 친구처럼 이렇게 좋아지는 케이스가 있잖아요.
네. 요, 음. 네. 어우, 망하시는 분들 많죠. 네.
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.
네. 이제 성형관상이라고 해서 어떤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이 세 분이 딱 앉으셔가지고 제 얼굴 어디를 고치면 운이 들어오나요? 아니면 남자가 붙을까요? 돈이 들어올까요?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팔자주름, 이 팔자주름을 갖다가 너무 깊이 들어가 있는 분들은 이제 필러 쪽을 갖다가 권해드리는데 여기를 갖다가 좀 채워주면 금전이 새는 거를 좀 막으실 수 있고요. 이 꼬리가 안으로 들어가냐 밖으로 새느냐에 따라서도 좀 틀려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 깊은 주름은 좀 채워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조금 상승할 수 있는, 콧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갖다가 어, 올렸을 때 그 기운이 상승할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꺼져 있는 분들은 조금 이제 보형물을 넣는다는 것보다는 필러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기운을 조금 상승시키는 경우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
귀걸이는 왜 하라고 하신 거예요?
귀를 여기 양쪽을 갖다가 뚫는 이유는 옛날에는 두통이 계시는 분들 귀 뚫면은 두통 없어진다라고 양쪽 귀에 귓볼에 이런 심, 마음을 갖다 다스리는 혈이나 이런 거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걸 갖다 뚫음으로 인해서 양쪽을 뚫어야지 양쪽이 다 편안하게 안정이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어요.
근데 그 친구가 정말로 안 믿었었는데, 네, 그, 그거 하고 엄청 괜찮아졌어요.
네. 안 믿었죠? <laughs> 네.
제가 쌍꺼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어, 물어봤었잖아요.
네. 네.
근데 아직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했는데, 저는 이렇게 말을 잘 듣는데 방송을 보신 분들도 성형이나 이런 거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꼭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음. 네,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올해 칼 대야 돼요 라고 이제 얘기를 들으셨어요. 어머, 쌍꺼풀 해도 되나 보다. 그래서 칼, <laughs> 눈을 갖다가 수술을 했는데 이게 아니라 몸에 칼을 대실 수 있는 것도 되고요. 칼 대셔야 되는 사주세요, 운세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몸에 칼을 댄다던가 아니면 이거 대신 이걸로 이제 어, 대처가 될 수 있는 경우들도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고, 팔자주름, 콧대, 그 다음에 쌍꺼풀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자칫 잘못하시면 운, 그러니까 금전이 새는 경우들이 많으시니까 그걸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
저는 옛날에 턱이 무턱이어가지고 턱 끝을 한번 제가 맞은 적이 있거든요.
네. 턱이,
어, 제가 턱 하고 나서 잘못한 다음에 돈이 엄청 많이, 예, 나가더라고요.
네. 요즘들 턱, 양, 이제 주걱턱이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사각턱이죠. 사각턱인 분들 갖다가 너무 깎아서 자칫 잘못하면 금전이 퍽 새요. 쉽게 말해서 문서나 관재까지 끼실 수 있는 사주로 변하실 수 있어요.
어, 진짜, 진짜, 진짜. 저도 그랬어요, 지금.
네, 진짜로.
예.
이제 너무 뾰족한 거는 금전이나 아니면 관재 구설도 끼실 수 있으니까 사각턱보다는 약간 조금 동그스름한, 말년에도 금전이나 이런 운세가 좋아지는 상이시니까 되도록이면 너무 깎지 마세요. 모델 아니고 내가 연예인 아닌 <laughs> 이상은 너무 깎지 마시고요. 약간 둥그스름한, 어, 얼굴로 유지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.
와, 이거 얘기 안 해주셨으면 제가 어, 며칠 있다가 돌려깎기 주사라는 게 있는데, 그거,
어, 그거 잘못 받으시면은요, 지금은 이뻐 보이실 수 있지만, 음, 금전 새는 거는 <laughs> 막지는 못합니다.
아우, 세면 안 돼요.
네.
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